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폴리텍카 정비센터의 메카닉 김병원입니다. 헌차를 새 차처럼 만드는 폴리텍카 정비센터입니다. 오늘은 그랜드 스타렉스인데 옆에 유리가 이렇게 내려가고 올라오지 않습니다. <laughs> 이럴 때 참 난감하죠. 유리 스위치가 고장 날 때 가끔 작동이 안 되는 거가 전조 증세가 좀 있습니다. 그럴 때 빨리 교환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오늘은 이 그랜드 스타렉스 이 운전석의 메인 스위치 그리고 보조석의 스위치, 이걸 양쪽 걸 이제 교환을 했습니다. 한번 차량을 보면서 포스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거는 이제 동승자석의 이 문짝인데 옆문짝입니다. 옆문짝을 이렇게 탈거를 해 놓으면 여기 성경책도 있네요. 성경책. 네, 저도 교회 장로인데 성경책 보면 제일 반갑습니다. <laughs> 네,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분들 정말 좋죠. 네. 좋은 것 정도가 아닙니다. 행복이 <laughs> 성경 속에 있습니다. <laughs> 자, 그래서 어쨌든 이 문짝 교환을 하는데 스위치가 이 메인 스위치 또 이거 동승자석 스위치도 다 죽었네요. 그래서 이걸 이제 교환을 하면서 오래됐기 때문에 이제 스위치를 교환을 같이 했고요. 저기 운전석 쪽에는 교환을 지금 해 두었습니다. 해서 테스트 했고, 그 다음에 여기 동승자석에 여기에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, 이렇게 안에 있는 문짝 안에 네 판을 이렇게 탈거를 합니다. 탈거하면 스위치가 나오고, 이 판을 이렇게 넘겨보면 여기 스위치 들어가는 데가 여기 있습니다. 그래서 옆에 있는 이런 사이드에 있는 저렇게 하얗게 보이는 피스, 이런 것들을 전부 다 탈거를 해주면 이걸 이제 떼낼 수가 있어요. 떼내면 여기다 스위치를 밀어 넣어 가지고 자리 잡아서 다시 장착을 해주면 됩니다. 그 스위치 고정은 플라스틱에 스위치에 달려 있어요. 그렇게 달려 있고 피스가 거긴 들어가지 않는데 이런 하단부라든지 이런 데 피스가 있죠. 이런 쪽의 거는 탈거를 이제 해주면 옆판이 이제 드러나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 나오는 커넥터는 이거고요. 운전석에는 3개가 들어갑니다. 커넥터가. 동승자석에는 1개로 다 끝나는데, 이 겨울이 되다 보니까 이 플라스틱 일회용 핀들이 이렇게 쫙 박혀 있어요. 이런 핀들이 이제 전부 다 빼고 나면은 이렇게 바스러집니다. 바스러지는 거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새로 교환을 해줘야 돼요. 이것도 지금 이쪽에도 3개, 저쪽에도 2개 이렇게 새로 노란 걸로 교환을 해줬습니다. 저렇게 교환을 해서 장착해주면 문짝이 타이트하게 쫙 달라붙죠. 예, 이렇게 해서 앞으로 작동 없이 잘 다닐 수 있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. 이걸 이제 하기 전에 먼저 스위치만 갖다가 여기 이렇게 꽂아 가지고 key on 해 가지고 작동을 시켜 보면 작동이 되면 백발백중 스위치 고장이죠. 그래서 그렇게 테스트를 하는 거고요. 여기에 나오는 커버라든지 이런 거, 또 백미러 커버 이런 것도 이렇게 탈거를 해 놨습니다. 이 퇴근 시간에 오셨는데 <laughs> 얼른 해 드리려고 네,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고요. 이제 내일 되면 토요일 <laughs> 설 연휴가 시작되네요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구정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는 폴리텍카 정비센터 인천 간석동에 있습니다. 메카닉 김병원이었습니다. 좋은 나날 되십시오. 좋은 한 해 되십시오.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